십일월 구일 여자 프로배구 도로공사 페퍼저축은행 경기 분석 좀 시작하겠습니다. 어, 도로공사는 이 승 이 패. 뭐 일단 뭐 시즌 초반이지만 뭐 나쁘지는 않고요. 왜냐하면 다른 팀들도 뭐 현건을 제외하고는 좀 고전 중에 있으니까요. 아직 뭐 나쁘지 않다 보시면 되겠고, 뭐 페퍼 같은 경우는 뭐 사 패입니다. 사 패인데 그래도 경기 내용은 지난 시즌에 비해서 좀 낫다, 많이 좋아졌다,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뭐 이 경기는 뭐 어제 경기처럼 음 과연 페퍼가 도로공사를 상대로 한 세트를 가지고 갈 수 있느냐 없느냐, 뭐 이렇게만 접근해야겠죠. 뭐 누가 이기냐 이거는 사실 무의미하고 배당도 뭐 무의미한 배당이 책정이 될 겁니다. 어, 어제 경기도 뭐 역시나 기업은행이 현건에게 그래도 한 세트를 따왔습니다. 참 희한하죠. 현건 홈이었었으면 아마 셧아웃 됐을 겁니다. 근데 이제 원정이고 하다 보니까 어, 기업은행이 늘 그래왔듯이 뭐 좋지 않은 경기력에도 불구하고 한 세트는 따왔고요. 어, 페퍼가 올 시즌 네 경기를 했는데 어, 지난 시즌과는 좀 다르게 음, 첫 경기 뭐 흥국생명전을 제외하고 나머지 경기에서는 모두 한 세트 이상을 따내고 있습니다. 어, 직전 뭐 인삼전에서는 사실 아, 첫 승도 할 수 있겠구나, 뭐 이런 기대감도 있긴 있었는데 역시 이제 경기 후반부로 가면 갈수록 음, 선수들의 어, 체력도 그렇고 리아 리드의 어, 또 혼자서 다 할 수는 없으니까요. 그러니까 결국은 뭐 승리는 하지 못했지만 아무튼 좋은 경기력은 보여줬고요. 경기력이 아주 조금씩이나마 어, 올라가고 있는 페퍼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어, 뭐 리아 리드와 이한비가 최근 너무 잘해주고 있습니다. 또 이고은 세타가 뭐 중심을 잡아주면서 그래도 지난 시즌처럼 뭐 고딩 배구는 하지 않고 있는 페퍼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또 박경현과 최가은의 활약도 어, 나름 뭐 괜찮고요. 어, 도로공사는 박정아가 이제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이상의 몸 상태는 회복을 한 것으로 보이고요. 뭐 사실 수비 때문에 이런저런 말이 많긴 하지만 뭐 어쨌거나 김연경 이외에 어, 확실하게 해결을 해줄 수 있는 여자 토종 거포는 박정아다라는 걸 뭐 부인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특히 페퍼와 같은 팀들과 상대를 하게 되면 어, 박정아의 존재감은 더욱더 두드러질 수밖에 없다고 보고요. 지난 시즌 양팀은 다섯 번의 맞대결을 했고요. 도로공사가 오전 전승을 했습니다. 어, 이 중 네 번은 삼 대 영 셧아웃 승리를 했고요. 딱 한 번 삼 대 일 승리가 있습니다. 어, 그런데 이제 삼 대 일로 승리를 한 날은 박정아가 거의 안 뛰었습니다. 어, 이 두 팀이 상대를 할 때 보면 박정아와 배유나가 거의 뭐 날아다닙니다. 뭐 박정아는 그렇다 치고 뭐 배유나 같은 경우는 진짜로 뭐 농락하다시피 할 정도의 활약을 해주고 있거든요. 뭐 아무래도 이제 음, 페퍼 같은 경우는 신생팀이다 보니까 선수들이 좀 아무래도 배구하는 요령이나 방식도 좀 떨어지는 부분이 있고, 물론 이제 그건 지난 시즌 얘기지만, 물론 뭐 이제 그때와 비교를 하면은 페퍼는 용병이 또 리아디드로 바뀐 상태고, 그런데 지난 시즌 엘리자벳을 봤을 때 현재 리아디드만큼 못했느냐, 제가 볼 때는 더 잘했습니다. 지난 시즌, 뭐 올 시즌 도, 저기 인상가 갖고는 조금 부상 후유증 때문에 좀 고전하고 있긴 한데, 지난 시즌 뭐 당당 일 순위 용병으로 들어와 갖고 진짜 시즌 초반 엄청나게 활약을 해줬었죠. 음, 그리고 항상 일 세트, 첫 세트는 도로공사와 박, 박빙의 어, 싸움을 했었습니다. 진짜 어, 일 세트 이러다가 잡히는 거 아니야? 아니야 하다가 뭐 결국은 뭐 도로공사가 다 가지고 가긴 가, 다 이겼고요. 그러면 이제 그 이후에 이제 페퍼가 그냥 와르르 무너졌던 그런 패턴이 반복이 됐었습니다. 어, 이 경기도 제가 볼 때는 페퍼가 한 세트를 따느냐, 그것도 경기 초반에 따느냐, 뭐 이 부분이 되겠죠. 후반부로 가면 갈수록 어, 세트를 따내기는 더 좀 힘들어질 겁니다. 근데 저는 이번 경기는 그냥 도로공사가 셧아웃 시킬 가능성이 상당히 좀 크다고 보고 있고요. 페퍼가 지난 인삼전에서 선전을 했지만 사실 그 부분은 좀 어느 정도 예상이 되었던 부분이고요. 뭐 칼텍스전 경우도 일 세트를 따오긴 했지만 이후 뭐 나머지 세트는 진짜 처참하게 어, 패배를 했습니다. 이 경기는 이제 일 세트가 관건이라고 보고요. 페퍼가 일 세트를 따지 못하면 그냥 도공 원정에서 무너져 내릴 가능성이 저는 크다고 봅니다. 어, 도로공사는 이제 완전체가 된 상황이고요. 어, 전체적인 전력만 봤을 때는 현건 그 다음은 어, 도공, 흥국 뭐 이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고 있고요. 또 도로공사가 강점을 갖고 있는 김천 홈 경기입니다. 어, 용병만 보면 페퍼가 나쁘진 않지만 현건 다음으로 높은 어, 높이를 자랑하는 도로공사의 높이를 무시할 수도 없겠고요. 그래서 이 경기는 그냥 도로공사 셧아웃 승리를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이렇게 해서 국내 경기 남자 배구, 여자 배구, 여자 농구 어, 영상으로 다 올려드렸고요. 어, 영상으로 보지 못하시는 분들은 여기 들어오시면 음, 이렇게 올려놨으니까 어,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생각과 좀 일치한다 하시면 뭐 좀 더 세게 가보시고, 아, 나하고는 생각이 다르다 하시면 어, 댓글로 좀 얘기 좀 한번 해주시고요. 어, 너가 이런 이런 부분은 놓치고 있는 것 같다. 그러면 어, 맞죠? 제가 어떻게 다 알겠습니까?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말씀해 주시는 거 저도 한번 되짚어 보고 어, 그렇게 하면서 또 점점 점점 더 어, 좋은 분석거리 나올 수가 있는 거고요. 그리고 가입하시면 꼭 이렇게, 예, 쌍용인간님 뭐 이런 뭐 라텔님 같이 이렇게 꼭 좀, 음, 가입 인사를 꼭 좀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꼭 기억했다가 등록도 해드리고 나중에 라이브 방송을 하게 되면은, 어, 정말로 금방금방 어, 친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부분 꼭 좀 참고해 주시고요. 저희 점오토토 찾아오시는 방법은 네이버 카페에서 점오토토 치시면 되고, 아니면 제 영상 듣고 밑에 보시면 고정 댓글창이 있으니까요. 그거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음, 좋은 분석글, 또 좋은 참고 자료, 또 조, 어, 고마운 분들도 많이 계세요. 누가 시켜서 하는 것도 아닌데 정말로 이렇게 계속해서 시간 내서 올려주시고, 물론 이제 본인 분석 때문에도 올리시는 게 있겠지만 어, 참 감사한 분들이 많고요. 또 뭐 이렇게 한탄하셔도 되고요. 예, 그러려고 만들어진 공간이 저희 점오토토입니다. 그러니까 많은 관심과 어, 응원 부탁드리겠고요. 그리고 농구 승호패 지금 준비 중에 있으니까 음, 아마 이 등만 해도 되지 않을까요? 농구 승호패는? 예, 뭐 제가 볼 때 이 등만 해도 뭐 농구 승호패는 어마어마합니다. 그만큼 맞추기가 어려운데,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음, 축구 같은 경우는 좀 짜증나는 게 뭐 퇴장 변수, 브이에이아르 막 이런 게 진짜 요즘 좀 그렇습니다. 와, 이건 됐다 했는데 갑자기 브이에이아르 돌려가지고 한 이 분, 삼 분 피 말리고 있다가 골 취소되고, 또 뭐 사실 뭐 페널티킥 안 줘도 되는 것도 봐서 뭐 심판 재량에 따라서 막 왔다 갔다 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, 퇴장 변수도 있고, 아, 좀 짜증이 나네요. 근데 이제 농구는 이제 오 점을 어찌, 어떻게 맞추겠습니까? 그 오 점 같은 경우도 이제 마지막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, 그래도 보는 또 묘미가 있고, 그리고 한 동시에 여러 경기가 막 진행이 되니까 음, 그것도 나름 좀 재미가 있고요. 그래서 농구 승호패 곧 올, 정리해서 올려드릴 테니까요. 여러분들도 한번 참고해 보시고, 음, 거의 뭐 로또죠. 로또인데 그래도 운이 좋아서 한 이 등 삼 등 하시면 와, 나름 괜찮은 용돈벌이가 되지 않을까, 어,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미리 분석 한번 해보시고요. 그리고 여기 들어오셔서 어, 이렇게 올려놨네? 그럼 이제 참고 자료 같은 거 제가 올려드릴 겁니다. 그런 거 참고하셔갖고 여러분들이 어, 라인 잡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이상이고요. 어, 저는 이제, 어, 요번 주 이제 곧 아마 라이브 방송을 아마 시작하게 될 것 같은데, 그때 또 채팅창에서도 많은 대화가 또 오고 가고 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이상, 음, 여자 배구 경기 분석을 마치고요. 저는 또 다른 경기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